안녕하세요. 저는 헤어위그샵 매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 실장 이슬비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매장 소개시켜드린 날인데요. 자, 저희 매장 보이시죠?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전경이 되어 있고, 지금 이쪽은 카운터 쪽 들어오시면 매장 안에서 명부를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은 상담실 같이 가보실게요. 이곳에서 상담을 하시고 고객님들께서 가발도 착용하시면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런 상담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그에 맞는 정보에 따라서 저희가 필요한 가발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고요. 그리고 가발 종류도 되게 많아요. 보시면은 여자 가발도 있고 남자 가발도 있고 부분 가발들도 있고 통가발도 있고 종류가 굉장히 많죠. 요 중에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제 탈모 형태에 따라서 부분 탈모이신지 전체적인 통가발을 쓰셔야 되는 전체 탈모이신지 또는 원형 탈모나 다발성 탈모 종류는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 저희 지금 상담실이시고요. 자, 안쪽으로 한번 또 이동해 보시면은 저희 작업실이 따로 있어요. 작업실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그냥 동네 미용실처럼 오픈된 데서 머리를 하시는 게 아니고 독립된 부스 안에서 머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발 벗은 모습, 혹여나 가발이나 모자 같은 걸 벗은 상태에서 좀 의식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단독 부스 안에서 고객님들께서 시술이나 커트 이런 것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계시고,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아무래도 가발을 쓰시는 분도 계실 거고 탈모이신 분도 계실 거고, 그게 아니시라면은 잠깐 치료를 위해서 치료 때문에 잠깐만 쓰는 통가발 같은 걸 쓰신 경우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가발 벗었을 때 모습을 되게 보여주기 싫어하세요. 예를 들자면 가족분들한테도 보여주기 싫어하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옷을 갈아입으시고 거울 보시면서 작업대 의자에 앉아서 머리 하시고요. 그리고 TV 보시면서 보시면은 샴푸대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머리 커트 하시거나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술을 받는 분이 계신다면 함께 오신 동행분도 계실 텐데 그 동행분들은 가족분들 또는 자녀분이 되실 수도 있으시고요. 함께 오셔서 대기하셔야 되는 공간이 필요하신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보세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 바깥쪽으로는 중앙역이 안산 4호선 중앙역이시고 대기실이시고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곳에서 고객님들께서 그리고 가족분들께서 대기해 주시고 그런 다음 가발을 멋있게 쓰시고 변신을 멋있게 하시고 나가시게 되시는데, 그럼 어떻게 하고 나가시는지 카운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카운터 쪽으로 이동하시면 따란! 카운터입니다. 여기가 바로 카운터예요. 뭐 하는 곳이냐? 결제하시고 필요하신 날 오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 예약 잡으시고, 예를 들자면은 몇 날 며칠 오실지 예약을 잡아주시고, 또 필요하시다면 거기에 맞게 주소나 매장 안내를 위해서 명함을 드리기도 해요. 너무 이쁘죠? 저희 명함 너무 이쁘죠? 여기에 맞게 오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필요한 아이템들도 있겠죠. 가발 쓰게 되시면은 테이프나 에센스, 빗 이런 것들도 필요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 필요한 것들만 구매하게 되시는 곳이에요. 이곳에서 잘 이용하시고 멋있게 변신하시는 곳인데 안쪽에 뭐가 있느냐? 저희 작업실입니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여기는 저희만 들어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오늘 매장을 안내를 드렸는데 아무래도 가발 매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동종업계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미용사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들께서 저희 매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또 가능하면 매일 하나하나씩 매장에 작업시간 이런 것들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매일 찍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마스크 쓰니까 얼굴도 작아 보이고 너무 좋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봬요.